네, 할렐루야. 우리 밝은빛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예, 오늘 시편 25편을 준비했습니다. 예, 준비 찬송 422장 다 함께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만 부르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에. 다 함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 하나님께서 그날은 노아의 때와 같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은 노아의 때와 같다 하신 말씀 속에 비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오늘 시편 25편의 말씀을 통해서 잘 듣고 깨우쳐서 노아의 때와 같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여 방주를 예비하는, 믿음의 방주를 예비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밝은빛교회 성도님들 어디 있든지 오늘 이 시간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다 함께 유튜브 예배를 통해서 시편을 잘 깨우쳐 항상 다윗처럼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오늘 본문 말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시편 25편 말씀 되겠습니다.
25편 1절에서 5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5절 다 함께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시편 25편은 저 PPT를 좀 준비했습니다. 시편 25편은 오늘 제목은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가 되겠습니다. 시편 25편은 1절부터 <clears throat> 끝절까지가 다 답변체, 알파벳 순서대로 기록이 됐거든요. 알파벳 순서대로. 그래서 시편 25편이 22절까지가 있는데요. 알파벳 순서대로 기록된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입니다. 우리나라 알파벳이 아니고 영어 알파벳이 아니고 히브리어 알파벳, 알렙벳, 김멜, 달렛 이런 알파벳 순서대로. 근데 이 알파벳 순서대로 왜 그렇게 씌었냐 하면 내 인생 전부를, 그러니까 영어 같으면은 A에서 Z까지 전부 다를 드립니다. 그런 뜻이 있다 합니다. 유대인들은 내 인생 전부를 다 드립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교육할 때 알파벳 순서대로 시를 적음으로, 시를 기록함으로 암송하기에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했다 합니다.
그래서 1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여기서 여호와여, 이 여호와여가 5번 나오거든요. 5번. 여호와여, 여호와여, 1절과 4절, 6절, 7절, 11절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길을 잃고 방황할 때, 길을 잃고 방황할 때 계속 여호와를 찾아, 다윗이 찾아서 어디 계십니까? 이런 뜻이에요. 이제 이 시편 25편은 모세가 광야를 통과할 때 40년 동안 모세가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을 체험했던 모든 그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그대로 다윗이 다윗의 역경과 고난에 적용해서 그때 지나간 과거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모세 때 있었던 그 환난과 고난을 다윗은 현실로 생각하고 현실로 받아들여서 마치 모세처럼 다윗도 모세와 같은 심정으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다윗 시대에 또 모세 시대에 태어나지 않았지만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 시대에 환난과 여러 곤고와 여러 가지 죄악의 문제에 대하여 이와 같이 다윗처럼 시대를 초월하여 하나님을 찾아 여호와여 하나님을 찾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는 하나님을 찾는 소리입니다. 올바른 길을 가르쳐 달라고 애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거든요. 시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 그랬죠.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안 다윗은 적에게 굴복하지 않고, 그러니까 쉬운 일이 아니죠. 적에게 굴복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아 피하는 것, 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보이는 적에게는 굴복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굴복합니다. 보이는 적에게는 굴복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아 피할 줄 아는 다윗. 이건 쉬운 일이 아니지만 다윗은 이렇게 여호와여 하나님을 이 애절하게 찾아 문제 해결을 한 다윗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나의 영혼을, 영혼이 여기서는 혼, 네페시만 나오는 네페시. 나의 네페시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혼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혼과 영 이런 뜻이 아니고 나의 네페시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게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가, 우러러 보나이다가 나싸, 우러러가 I lift up, 나를 들려 올립니다. 영어 번역에 나를 들어 올립니다가 맞습니다. 나의 이 네페시는 나의 일생, 나의 목숨줄, 내 숨쉬는 모든 것. 그러니까 여호와여 길을 찾을 때 여호와여 나의 길을 가르쳐 주소서, 오늘 제목처럼 나의 길 가르쳐 달라고 애원할 때 나의 목숨 모든 소중한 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뜻입니다. 올려드립니다. 올려, 나를 들어 올립니다. 나를 올려, 들어 올려 보여드립니다. 거제예요. 제사 드릴 때 태우지 않고 들어 올리는 제사를 거제라 하죠. 거제. 거제와 같은 제사입니다. 이게 시를 쓰지만은 제사와 같은 마음으로, 제사를 지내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우러러가 이 1절에서는 핵심입니다. 우러러. 이것은 나사라 해서 들어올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의 모든 소중한 것을 지난 주일에 그 겉옷, 신발을 벗으라 할 때 신발을 벗고 나의 모든 겉옷을 들어 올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항복하는 이런 자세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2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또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항상 의지해야죠. 의지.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하나님이 돕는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거든요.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이 모세 때 출애굽 역사를 다윗은 떠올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나의 원수들은 이웃나라 원수들, 모세 때 이웃나라 원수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하나님께서 끌어냈다, 이런 소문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이, 이웃 나라들이 얼마나 조롱하고 또 광야에서 죽기를 바랬는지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이와 같이 다윗도 수없이 도망을 다니면서 주변의 원수들이 점점 다윗을 비웃고 저게 뭐냐 저꼴이, 왕이라는 자가, 왕이 될 자라는 자가 사울 왕에게 저렇게 쫓겨다니냐, 나중에는 자기 자식에게도, 압살롬이라는 자식에게도 살기 위하여 쫓겨다녔거든요. 얼마나 비웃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주여 하면서 모세를 생각하면서 시대를 앞당겨서 원수들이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기도 배워야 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낭망하고 실패했다고 해서 고개 숙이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 편에 하나님 내 편 되어 주시옵소서. 주변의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저 성도가 왜 저 모양이냐 비웃지 못하게 하소서. 중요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만나를 내려주시지, 메추라기 내려주시지, 고기 먹다 먹고 싶다 하면 메추라기 내려주시죠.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셨고 엘림의 12종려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우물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고, 이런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부족하여 원망해서 광야에서 자기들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지 하나님께서 수치를 절대 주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기사와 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아주시고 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4절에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래서 주의 도가 웨이, 그 주의 도하고 주의 길하고 어떻게 달라요? 뜻이 다릅니다. 주의 도는 고속도로와 같은 가공된 길, 반듯한 길이에요. 주의 도는 고속도로와 같은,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할 때 그 도예요. 길이요 할 때 내게 보이시고 주의 고속도로와 같은 핵심의 말씀, 아주 소중한 말씀을 보여주시옵소서. 또 주의 길을, 여기 길은 패스라고 오솔길, 발자국 길입니다. 이건 체험의 길. 사람이 걸어간 발자국이 이제 길이 되기 전에 겨우 발자국 난 길이에요. 이 길은 체험의 길을 말합니다. 그 뒤에 패스라고, 요 패스. 그러니까 그 길도 나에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래서 우리는 큰 도로, 큰 길과 또 체험의 길 둘 다를 다윗은 가르쳐달라고 소원했습니다. 자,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이걸 두 가지 다를 주의 도와 주의 길을 합쳐서 말한다면 주의 진리죠, 다. 체험을 통한 야다를 통한 지식도 큰 진리입니다. 그것도 다트를 통한 주의 도를 깨우치는 것도 그것이 더 높은 단계의 말씀이고요. 둘 다를 합쳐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자, 이제 종합적으로 7절과 11절과 16절, 18절, 7절, 11, 18 요 세 개절 7, 11, 18절은 죄를 사해달라, 죄를 기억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죄책감에 또 다윗이 시달렸나 봐요. 우리도 죄 문제로 항상 시달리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미 사함을 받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마귀가 그 십자가 보혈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자, 죄책감을 자꾸 불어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죄책감이 올 때 다윗은 기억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인자하심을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요 기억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억이 자꾸 죄에 대하여 시달리는 기억이 나면은 기억하지 마옵소서. 다윗이 마치 기억했지만 하나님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기억하게 하는 마귀를 눌러 주시옵소서. 그와 똑같은 기도죠. 죄와 허물을 내 젊었을 때 지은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그러니까 기억하지 말게 하시고, 같은 기도예요. 같은 요구. 묘한 기도입니다. 이거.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그건 사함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은 기억 오히려 안 나요. 그 죄를 실컷 지어놓고도 기억도 안 해. 그 악한 자들이고, 우리는 사함받고 난 뒤에는 기억이 안 나는 게 복입니다.
사함 받고 난 뒤 우리 예수 십자가 보혈을 믿고 이제 새로운 새 사람이 되자, 회개로 새 사람이 되자, 이런 마음을 먹었으면은 기억이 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11절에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11절에 죄와 죄책감과 다윗이 싸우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여호와여 찾는 겁니다. 여호와여. 그리고 18절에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하소서. 죄를 기억하지 마소서. 똑같은 기도예요. 사하소서. 16절을 왜 여기다가 썼느냐면은 다윗이 여기 16절에는 외로움과 또 싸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싸울 고난, 환난이 올 때마다 여호와여 이렇게 찾거든요. 수치 2절, 3절, 20절에는 수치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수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수치를 보지 않게 하소서. 이방인들에게, 원수들에게, 원수들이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그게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그 기도해야 합니다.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게 하소서. 기억하지 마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16절에 외롭고 괴로우니 외로움에 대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요. 친구도 필요하지만은 예수께서 내가 너의 친구다. 요한복음 15장 15절 친구라고 하노니 예수님이 친구처럼 다정하게 대화해 주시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대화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한다면은 외롭지 않겠죠. 그래서 이 다윗은 수치와 죄책감과 외로움을 어떻게 이겼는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다. 이게 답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이겼다. 하나님께 시선 주목, 항상 우리식으로 신약시대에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봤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삽니다. 제가 매일같이 좀 그렇게 외칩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거주하십니다. 이렇게 두 마디를 외치고 하루 시작합니다. 그 오늘 시편 25편 1절에 여호와여 나의 영혼을 우러러 들어 올립니다. 나의 가장 소중한 내 생명을 모두 하나님께 거제로 드립니다. 올려드립니다. 우러러 올려드립니다. 하나님만 바라본다. 15절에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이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항상 여호와를 바라봐야 합니다. 눈을 시선 주목이 되어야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하여 탈출할 수 있다. 수치, 죄책감, 외로움, 요거 탈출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 하나님만 정말로 바라봤더니 사무엘상 30장 6절에 보면 다윗이 갑자기 하나님께 용기를 얻어요. 이게 무슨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께 용기를 얻었는지를 모르지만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마음이 슬퍼서 그냥 다윗을 그냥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했죠. 다윗을 돌에 맞아 죽게 생겼네. 근데 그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어떤 식으로 힘없는지 힘이 입었는지 성경에 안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다윗에게 힘을 줘갖고 용기를 얻어 주어버렸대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 이런 기적이 생겨요. 다윗이 돌에 맞아 죽을 일이 생겼는데 갑자기 용기를 얻어버렸답니다. 힘있고 용기를 얻었다. 또 한 번은 야곱이 이런 일, 야곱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죠. 야곱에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해라. 한 번은 다윗의 두 아들이 시므온과 레위가 못된 짓을 했어요. 자기 여동생에 강간했다고 해서 할례를 하라, 사위가 되려면 할례하라 해서 히위 족속들을 할례하고 난 뒤에 다 죽였죠. 남자들을. 그 살인을 한 일이 있어요. 히위 족속들을 죽였는데 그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 같은 편들이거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들에게 악취를 내었구나 하고 야곱이 화를 냅니다. 네가 왜 너희들이 그런 못된 짓을 했느냐? 왜 사람을 죽였냐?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들에게 왜 악취를 풍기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땅에서 빨리 이주하라. 베델로 올라가서 거주해. 일단 거주지를 옮겨. 거기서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그때 있지. 그때 나타났던 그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아 제사를 드려라 해서 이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다급할 때, 아, 사람을 죽였으니 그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또 달라들어서 또 전쟁하자 하겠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아 빨리 일어나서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럴 때가 아니다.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거주해라. 거기서 아주 살아. 거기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 방법을 알려주고, 또 다윗에게도, 또 다윗이 돌에 맞아 죽을 형편이 됐는데도 하나님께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살아났다. 이와 같이 다윗은 그러한 위기 때 살아나는 방법으로 하나님만 바라봤다.
너무 단순하지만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주목 항상 하고 살았다. 우리 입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항상 오늘 또 예수님만 바라보고 삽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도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모세처럼 이방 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수치당하지 않도록 항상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항상 우리를 돌봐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오솔길과 고속도로와 같은 도와 길을 다 알려주시고 보여주시옵소서. 온유한 자에게 길을 보여주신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편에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어, 온유한 자는 원어에 천박하고 낮은 자, 우리가 참으로 천하고 낮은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만 찾는다면, 다윗처럼 찾는다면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의 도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게 하셨으니 마음과 뜻 모아.
네, 할렐루야. 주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